안녕 아이린. 오늘은 화요일이고 이번 주 화요일은 오늘은 진정성 있는 화요일로 이름을 지어봤어. 오늘은 일단 5월 둘째 날이고, 왜냐면은 내가 요즘에 너무 이렇게 차분하고 좀 평온한 그 감정이라던가 이런 심적 상태를 좀 유지하기 위해서 그곳에 대해서 너무 훈련을 하다 보니까 목소리 자체도 내가 들어보니까 되게 편안하기는 해. 그런데 사람이 너무 힘이 없고 내 자신을 잃어가는 느낌? 그리고 하루에 루틴을 할 때도 뭔가 예전에는 정말 생산성 있게 추진력 있게 착착착착 끝내면서 해나가는 게 있었다면 지금은 이상하게 계속 뒤로 밀리면서 일이 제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지를 않아. 그래서 하루를 생산적으로 보내는 것 같지만 뭔가가 계속 밀린 듯한 느낌이 들고, 그래서 다시 예전으로 한번 돌아가 보는 걸로. 그리고 이 말 자체도 너무 타인이 들었을 때 바라봤을 때 차분한 목소리라던가 이런 것보다는 나의 고유한 뭐라 그래야 될까, 특색, 나의 그 진정한 자아, 이걸 잘 지켜가면서, 그렇지만 좀 너무 이제 공격적으로 얘기하거나 너무 빠르게 흥분해서 얘기하는 거, 그 정도만 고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어제 이제 목소리를 훈련하는 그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듣기도 불편하고 목소리도 좋지 않고 목소리 톤도 좋지 않고 속도도 좋지 않고 하기 때문에 나 자신을 잃지 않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 성장을 시키고 변화를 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 자신의 본연의 모습을 잃지 않는 것, 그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 그 부분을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진정성 있는 화요일, 진정성 있게 나의 진정한 모습, authentic self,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서 그런, 그래서 진정성 있는 화요일 이름을 지어봤어. 요즘에 이상하게 조금 마음을 차분하게 하다 보니까 내 회전도 느린 것 같고, 아닌데 내 회전 빠른데? <laughs> 체력이 좋은데 요즘에? 어쨌든 문제 없어, 문제 없어. 자꾸 뭐가 문제 있다, 문제 있다. 완벽함을 추구하지 말라. 완벽할 수가 없다. 너무 또 완벽하려고 하는 것도 강박이다, 아이린. 그치? 이 정도로 건강하고 이 정도로 상쾌하고 이 정도로 내가 효율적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딱 아침에 지금 루틴을 하고 있잖아. 이 정도로도 정말 많이 감사해야 되는 거야, 사실은. 그치? 잠깐만. 조금 전에 생강차 지금 만들고 있어가지고 불을 줄여야 돼가지고 갔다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진정성 있는 화요일을 해봤고, 오늘 새로운 썸네일을 빨리 만들 거야. 지금 계속 일이 이렇게 밀리다 보니까 예전처럼 정말 생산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 확실히.
그래서 오늘 진짜로 마지막 이제 썸네일로 쓰는 거고 가르침이고, 세상의 모든 것들이 저마다 아름다움을 뽐내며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는 스스로에게 몰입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여기서 스스로에게 몰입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읽을 때 자꾸 내가 막 그 독서를 할 때 몰입해 있는 모습, 운동을 할 때 몰입해 있는 모습, 그 모습이 그려지면서 제일 정말 좀 가장 매력적이고 아름답다 이런 생각이 들어. 그리고 이렇게 내가 요즘 또 운동을 하면서 보면은 운동에 좀 몰입해 있는 그런 분들을 볼 때 정말 매력적이고 좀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좀 끌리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그래서 몰입은 정말 중요하고, 그리고 꽃들은 천재지변이 있더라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에게 몰입한다. 나도 좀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아랑곳하지 않고 몰입할 수 있는 사람이 그 정도의 경지에 이를 정도로 좀 훈련을 좀 잘했으면 좋겠고, 어제 사실 좀 내 자신한테 실망을 했는데 운동을 하러 갔는데 이상하게 어제 그럴 시간이 아닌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어수선하고, 그러니까 내가 전혀 몰입을 하지 못하고, 시선이 가장 중요한데 몰입을 하려면 이 시선이 사람이 너무 여기저기에 많다 보니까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 보니까 완전히 몰입이 안 된 거지. 그래서 좀 오면서 오늘은 완전 운동 망쳤다. 망친 건 아니었어. 운동을 잘하기는 했어. 근데 마음에 들지 않는다. 시선 처리를 너무 잘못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진짜 진짜 다짐해서 다시 딱 운동을 할 때 내 음악, 그 음악만 딱 쳐다보고 시선 음악을 듣고, 그리고 이제 세트를 치고 난 후에는 나의 호흡에만, 내 그 호흡만 느낀다. 그리고 세트를 칠 때도, 물론 세트를 칠 때는 어려우니까 딴 것을 잘 안 보니까 요즘에는 거울도 안 보고 내 호흡만 느끼고 내 근육을 느끼려고 하니까 오늘은 정말 잘해볼 거야. 어제 너무 솔직히 조금 실망했어. 조금만 환경이 변화가 돼도 나는 몰입을 하지 못하는 것 같아. 꽃들은 천재지변이 있더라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에게 몰입했는데 나는 좀 그게 안 되는 것 같아. 그냥 훈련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옛날보다는 좀 많이 늘었으니까. 이렇게 훈련을 해도 잘 하다가 안 될 때도 있고 또 잘 하다가 또 다시 돌아갈 때도 있고 원래 그런 거래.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말고, 물론 실망을 했지. 알아. 너 실망했잖아, 솔직히. 너가 실망한 거 아는데, 너무 좋지. 너 마음 내가 그냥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니까. 실망한 건 아는데 그런 실망하는 마음조차도 그 마음이 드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해. 그렇지만 실망하지 말고 지금도 너무너무 잘하고 있고 이렇게 훈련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거니까, 오늘은 근데 진짜 한번 운동하러 가서 진짜 잘해보자. 정말 이렇게 시선 분산되지 않고 완전히 내 호흡에 몰입할 수 있도록, 그리고 내 음악에 몰입할 수 있도록 정말 오늘 한번 잘해보자.
그래서 오늘의 감사노트는 최상의 컨디션으로 하루를 상쾌하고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요즘에 와, 진짜 중량을 치기 시작하고 나서 컨디션이 너무 좋아졌어. 그거였어, 진짜로. 그리고 잘했던 점은 요즘 다관절 중량 운동을 통해서 근성장으로 체력이 정말 좋아졌어요. 그리고 집중도와 생산성, 내가 루틴을 할 때 집중도도 정말 좋고 생산성도 정말 좋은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여러 가지 할 일들을 자꾸 미루다 보니까 그게 문제였지만 루틴 기본적인 거 독서 노트를 한다거나 아니면 독서를 하고 이런 루틴을 할 때는 집중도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수면 시간이 짧아도 컨디션이 좋아요. 되게 신기한 게 보통 최소 8시간, 10시간, 12시간은 자야 되는데 요즘에는 8시간 자도 좀 개운한 것 같고 어제는 조금 7시간밖에 못 자서 약간 좀 마음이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수면 시간이 좀 줄어도 체력이 좋아져서 그런지 또 근성장이 일어나서 그런 이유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컨디션이 좋아. 그리고 오늘은 근육 수축과 자극에 집중해서 운동해야 해요. 요즘에 근육 수축으로 인해서 내가 근육 통증이 너무 심해서 근육 수축을 안 했더니 확실히 좀 근육이 예쁘게 안 만들어지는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지금 어느 정도 몸에 자리가 잡혔고 회복이 완전히 되었으니까 근육 수축으로 완전히 그냥 근육 짜주기, 오늘 그걸 중심으로 해서 한번 운동을 해보자. 그러기 위해서 뭘 해야 되지? 아이린? 몰입, 몰입. 절대로 다른 곳에 시선을 두지 말고 나의 음악과 내 근육과 내 호흡에만 집중하고 느낀다. 오늘 꼭 그걸 해야 돼. 그래서 오늘 진짜 운동, 또 운동 얘기하니까 설렌다, 그치? 운동 오늘 진짜 한번 잘해보자. 꼭 목표를 달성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어제 과제 때문에 학교 30분 일찍 도착 못하고 정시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강박이 아니라 상황에 맞는 유연함도 필요합니다. 원래 내가 학교 이제부터는 30분 일찍 모든 약속 30분 일찍 도착하기로 했잖아. 근데 내가 운동복을 또 보니까 빨아야 되는데 그 세탁을 안 한 거지. 그래서 좀 늦게 그것도 빨고 또 과제도 하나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조금 늦게 도착했지만 그래도 30분 일찍 나간다는 생각으로 준비를 해서 그런지 학교 수업은 정시에 잘 도착했어. 그리고 잘 나빴던 점은 어제 운동 시 시선 처리가 엉망이었어요. 오늘은 정말 다시 한번 음악만 바라보고 호흡만 느끼는 것을 실천해야 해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한번 잘해보자. 호흡만, 내 호흡만 느낀다. 그리고 최대한 눈을 감고. 눈을 감아라. 그 세트를 할 때, 근육 수축할 때 오늘부터 한번 눈을 감아보자. 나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적어야겠어. 또. 네, 잘 적었고요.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항상 메모를 해야 돼. 그래야 좀 효율적으로 기억도 할 수 있고 효율적으로 이렇게 좀 내 뇌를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운동 가기 전에 하루 할 일 다 마무리하고 가야 해요. 예전에 조금 약간 이제 요즘에 루틴이 바뀌면서 운동하러 그러니까 운동 최대한 이제 루틴을 마치고 운동을 하러 갔다 오고 그리고 집안일을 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이게 체력이 달라져서 해야 될 일을 다 하고 나서 운동을 갔다 오고 그리고 집에 와서는 바로 이제 피곤하니까 바로 자는 그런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절대 부정적인 미래 걱정이나 상상하지 말아야 해요. 떠오르면 1초 안에 바로 떨쳐내야 합니다. 아, 내가 이번에 정말 또다시 한번 느낀 거지만 이번 다음 학기, 여름 학기 이제 수업을 위해서 학교 이제 수업을 등록을 해야 되는데 혹시 오전 수업만 있으면 어떡하지? 그러면 나 아주 오전에 못 일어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계속 걱정을 하면서 이제 그 오픈을 딱 오픈을 해봤는데 진짜 아니나 다를까 딱 오전 수업밖에 없는 거야. 내가 오전 수업을 들어야 돼. 그래서 학교를 이제 9시 30분까지 가야 돼. 나는 진짜 오전 수업을 전혀 안 듣는데 원래 늦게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진짜 이번 경험을 통해서 느낀 건 뭐냐면 내가 이렇게 부정적인 상상이나 이런 걱정들을 자꾸 되뇌이면 이게 현실이 된다라는 걸 느꼈어. 어, 그래서 절대로 그런 걱정이나 상상하지 말고 그런 걱정이나 상상이 떠오를 때마다 1초 안에 떨쳐내기. 우리가 또 떨쳐내기는 잘하잖아. 그래서 그런 걱정들은 하지 말아야 돼. 그리고 이제 또 어차피 이제 내가 아침 수업을 이제 듣기는 해야 되는데 여름에 난 또 그럴 뭐 이 세상에는 이제 지나가서 생각을 해보니까 과거에 있었던 일들이 다 이유가 있다. 그래서 아침에 또 이렇게 내가 또 완전히 아침형 인간으로 새로 거듭날 수도 있잖아. <laughs> 혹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아침 수업을 듣게 되는데에도 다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 학기는 마음을 먹고 아침 수업을 이제 잘 들어보도록 하자, 우리. 아직 뭐 2달 남았으니까. 그리고 신발 절대 접어서 신지 않아야 돼요. 내가 어제 학교에서 이렇게 좀 수업 시간에 신발을 접어서 신고 있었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마음가짐도 달라지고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 그래서 절대로 신발을 접어서 신지 않기로 했어요. 절대로 보기에도 너무 안 좋아. 사람이 전혀 품위가 단정해 보이지 않고 품위 있고 우아한 행동이 아니야. 그치? 그래서 신발 절대로 접어서 신지 말자.
그리고 천천히 차분히 행동하는 건 좋은데 일이 마무리가 안 되고 늘어져서 생산성이 떨어져요. 어머, 영순 아니야. 자꾸 미루고 하다 보니까 오늘은 예전에 좀 나의 그 모습 그대로 탁탁탁탁 해 나가는 거 좀 해야겠어 다시. 그리고 생강차를 절대 약하게 마셔야 돼요. 아, 어제 생강차가 조금 마지막 이제 끓였던 거 남았던 부분이었는데 그게 좀 진하게 우려져 있었어가지고 마시니까 위가 너무 아팠어. 생강차 진하게 먹으면 항상 위가 아프잖아. 몇 번 경험을 해봤는데도 어저께 또다시 한번 느꼈어. 위가 아팠으니까 생강차는 절대 절대 약하게 마셔야 된다고 이렇게 또 경험을 통해서 배우게 되고 다시 상기해서 지금 생강차 끓이고 있는데 진짜 약하게 지금 잘 끓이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배운 점은 항상 내 눈에 무엇을 담느냐가 현재 나를 결정한다. 맞지. 어제 운동하면서 쓸데없는 걸 내 눈에 담다 보니까 몰입도 못하고 <laughs> 진짜 실망했구나, 아이린. 정말 실망 <laughs> 많이 했구나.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어제 운동 열심히 하고 왔잖아. 학교 수업 늦었는데도 그렇게 운동하고 왔는데 대단한 거지. 괜찮아, 괜찮아. 그럴 때도 있고 또 그렇게 한번 실수를 함으로써 오늘 또 한 번 더 강하게 다짐을 하고 또 훈련을 해보는 거지, 그치? 응. 그러니까 괜찮아, 아이린. 그리고 배운 점은 말을 천천히 하는 거 좋은데 내 정체성을 잃어버려서 예전의 말투를 사용해야 해요. 이렇게 예전의 말투로 돌아가니까 훨씬 지금 듣기도 편하고 말하기도 편하고 더 나은 것 같아. 그렇지만 절대로 공격적으로 얘기하거나 하이톤, 하이피치 그렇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나 너무 빨리 얘기를 하거나 흥분해서 얘기하거나 이런 것만 좀 버리면 좋을 것 같아. 지금 딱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오늘도 너무너무 잘하고 있고 오늘은 좀 내가 어제 좀 배운 게 많았어. 어제 좀 실수를 많이 겪음으로써 좀 배운 게 많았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할 말이 많았는데 그래도 아이린 이렇게 잘하고 있고 이렇게 조금 실수나 좀 개선해야 될 점을 알아내는 거, 인지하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야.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말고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어. 항상 네가 너무너무 자랑스러워. 이렇게 성장하려고 하는 네가 너무 자랑스럽고 그 다음에 self-reflection, 자기 성찰 이런 것들도 너무 잘하니까 너무너무 자랑스러워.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네가 나라서 좋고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이제 한번 잘 지내고 아 마지막 한 가지. 내가 이렇게 좀 차분하게 행동하고 느긋하게 행동하다 보니까 마켓 같은 것도 명확하게 딱 일주일에 한 번만 가도 되는데 오늘 또 마켓을 가야 돼. 그러니까 내가 너무 느긋하게 행동하다 보니까 이런 실수를 저지르는 것 같아. 그치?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시간이 너무 아깝잖아. 내가 하루하루 지금 루틴하고 여러 가지 해야 될 시간도 너무 아까운데 그렇게 마켓을 일주일에 두 번이나 가는 건 정말 시간 낭비인 것 같아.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예전의 나로 진정성 있는 나, 나의 그 본연의 모습을 잃지 않는 나. 물론 정말 내가 개선해야 될 점은 개선을 하지만 내가 나다운 모습으로 살 수 있는 나, 우리 그치 아이린, 우리가 우리다운 모습으로 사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 그게 진정성이잖아. 그래서 authenticity. 그래서 today's like authentic Tuesday. <laughs> 영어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치? 진정성 있는 화요일. 한국말 할 때는 한국말, 영어 할 때는 영어로. 그래서 오늘도 하루 너무 잘 보내고 운동 우리가 목표한 대로 잘하고 오길 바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네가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너무너무 자랑스러워. 그러면 우린 내일 또 만나자.